내가 좀 눈이 돌출됐다, 눈 뜨듯이 거울을 봤는데 눈이 살짝 이렇게 눈동자 가린다, 이럴 때는 아, 나도 약간 눈이 <laughs> 돌출되면서 이게 좀 졸린 눈이 있구나, 이렇게 이제 아시면 되고요. 양쪽으로 앞트임, 뒷트임 뭘 막 해도 사실 커지기는 좀 한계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돌출눈과 함몰눈에 있어서의 눈 수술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계측하는 이런 장치들도 있어요. 실제 뭐 그거를 사용해서 보지는 않고요. 이게 정확하게 뭐 몇 밀리미터가 돌출됐는지 여기까지 사실 중요하다기보다는 육안으로 봤을 때 눈이 돌출된 사람들을 알 수 있잖아요. 눈이 돌출된 사람들의 특징은 눈이 좀 크고 앞으로 이렇게 많이 나와 있죠. 그런 경우가 돌출눈이라고 하고, 그 위에 이렇게 눈썹 뼈나 이런 부분보다 더 눈 오히려 안구가 더 나와 보이는 이런 느낌을 이제 돌출눈이라고 말을 하고요. 반대로 함몰눈 같은 경우는 눈 주변의 뼈 대비해서 눈이 이렇게 쑥 들어가 있는 경우죠. 그러니까 이게 보통 좀 굉장히 서구적인 느낌의 얼굴에 있어서 약간 눈썹 뼈가 많이 돌출되면 상대적으로 안구가 이렇게 되게 깊은 그런 눈, 그런 눈을 이제 함몰눈이라고 말하고요. 이제 눈 성형을 할 때 있어서 이 안구에 돌출됐느냐 함몰됐느냐에 따라서 이제 수술하는 방식이 조금 바뀌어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차이에 대해서 수술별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돌출눈과 함몰눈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는 눈의 크기가 차이가 있어요. 돌출눈이 당연히 눈이 크고요. 함몰눈은 당연히 눈이 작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눈 성형을 하시려는 분들은 눈을 좀 크게 그리고 예쁘게 시원하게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눈을 작게 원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죠. 함몰눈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커지기가 사실 힘들어요. 눈이 저 안에 있는 거예요. 뼈 안에 저 깊숙이 저 속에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앞트임, 뒷트임 뭘 막 해도 사실 커지기는 좀 한계가 있어요. 이제 그걸 기본적으로 그런 개념을 좀 갖고 계시는 게 사실은 좋고요. 돌출눈의 경우는 이미 눈이 크시기 때문에 커 보여요, 다. 그러니까 이걸 더 크게 하시려는 분들은 사실은 별로 없겠죠. 그래서 대개는 함몰된 경우에 있어서 눈이 좀 커지고 싶은 이런 분들이 많은데, 오히려 그런 분들은 조금 한계가 있다, 이렇게 먼저 크게 말씀을 드리고요. 쌍꺼풀 수술을 할 때 먼저 말씀을 드리면, 돌출눈의 경우는 쌍꺼풀을 작게 잡아야 될까요? 크게 잡아야 될까요? 그러니까 눈이 좀 돌출됐잖아요? 근데 이제 눈꺼풀이 있어요. 근데 안구가 있는데 눈이 이게 돌출이 돼요. 그러면 쌍꺼풀은 어떤 쪽으로 가기가 쉬울 거예요?
쌍꺼풀을 잡았는데 안구가 밖으로 나오면서 미니까 눈꺼풀은 이렇게 위로 밀리겠죠. 위쪽으로. 그러면 쌍꺼풀을 잡아놓은 것보다 위로 밀리니까 쌍꺼풀이 오히려 좀 커지기가 쉬워요. 반대로 함몰되신 분들은 안구가 안으로 들어있으니까, 안으로 들어가니까 쌍꺼풀을 보통 높이로 잡아도 눈꺼풀이 계속 덮이려고 해요. 그러니까 쌍꺼풀이 되게 덮이면 작아지기가 쉬워요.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렇다고 함몰눈의 경우에서 그럼 내가 쌍꺼풀을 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크게 잡는다? 이거는 굉장히 어색해요. 조금 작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야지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래도 안 한 거랑은 확 다르니까. 그래서 함몰 되신 분들 눈을 크게 하고 싶다고 해서 쌍꺼풀을 크게 해버리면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눈이 돼요. 쌍꺼풀은 크지 않게 하면서 오히려 덮이는 처진 피부를 잘라내는 이런 방식으로 수술을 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고요. 라인을 크게 하는 게 좀 부자연스러울 수 있다. 돌출되신 분들도 라인을 크게 하면 오히려 좀 풀리는 쪽으로 가기가 쉽기 때문에 라인을 크지 않게 이렇게 하는 게 좀 좋다. 그 다음에 트임 수술에 있어서는 돌출눈에 있어서는 트임을 할 게 많지 않아요. 말씀드렸듯이. <laughs> 근데 그래도 원하시는 분들은 뭐 트임을 하면 너무 효과가 좋고요. 반대로 이제 함몰눈에서는 트임의 효과가 사실 크지 않아요. 그래도 앞트임에 있어서는, 앞트임은 이제 옆으로 이렇게 넓어지는 거기 때문에 앞트임은 효과가 좀 있고요. 근데 이제 뒤트임은 경우는 정말로 효과 보기가 만만치 않아요. 눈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안구보다 뼈가 더 앞에 나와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면 뼈를 넘어서 틀 수도 없는 노릇이고, 뒤를 튼다고 해도 많이 벌어지는 쪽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효과 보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그걸 잘 판단하셔서 필요한 경우만큼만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요. 쌍꺼풀과 비슷한데 상안검 수술이라고 있죠. 쌍꺼풀, 절개 쌍꺼풀을 하면서 이제 위에 덮이는 피부를 잘라내는, 돌출눈의 경우는 쌍꺼풀을 좀 크지 않게 잡고 그 다음에 필요한 만큼 잘라내는, 함몰눈의 경우에서도 오히려 조금 더 처질 수 있는 거를 감안을 해서 그 덮이는 피부, 많이 덮일 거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해가지고 조금 더 이제 피부를 여유 있게 잘라주는 그런 수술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눈매 교정 수술이라는 게 있잖아요. 상안검을 하면서 하든 아니면 쌍꺼풀 수술을 하면서 하든, 눈매 교정이라는 거는 이 눈 뜨는 근육을 교정을 해서 눈이 되게 잘 떠지게 만드는 그런 수술이죠. 돌출눈의 경우는 눈 뜨는 힘이 약한 경우가 많아요. 안구가 있으면 눈 뜨는 근육이 눈꺼풀에서부터 이제 뒤쪽으로 안구를 따라서 저 뒤로 움직이면 눈이 이렇게 떠지거든요. 눈이 이렇게 위로 떠지는 게 아니죠. 눈꺼풀 이렇게 뒤로 움직이면서 딱 눈꺼풀을 올리는데, 안구가 돌출되다 보면 이게 커브가 이게 잘 안 떠져요. 이렇게 눈꺼풀이 이 눈동자를 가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소위 이제 졸린 눈이라고 하죠. 이런 분들이 많은 이유가 안구가 돌출되다 보면 눈 뜨는 근육이 제대로 잘 동작을 못해서 좀 졸린 눈이 되기가 되게 쉬워요. 이런 분들에 있어서 쌍꺼풀 수술을 할 때 눈매 교정을 같이들 많이 하시거든요. 눈을 더 잘 뜨게 만드는 수술. 그래서 내가 좀 눈이 돌출됐다, 눈 뜨듯이 거울을 봤는데 눈이 살짝 이렇게 눈동자 가린다, 이럴 때는 아, 나도 약간 눈이 <laughs> 돌출되면서 이게 좀 졸린 눈이 있구나, 이렇게 이제 아시면 되고요. 쌍꺼풀을 하고 싶다 이럴 때는 아, 눈매 교정을 같이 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실 만해요. 이게 쌍꺼풀만 그냥 했는데 졸린 눈이 여전히 있으면 아무래도 눈 뜨는 게 조금 답답하면 또 눈썹을 올리면서 눈을 뜨게 되거든요. 그러면 눈을 위로 당기면 쌍꺼풀이 풀리는 쪽으로 이제 계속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눈매 교정을 해서 눈을 또렷하게 뜰 수 있게 만들어주면 쌍꺼풀이 느슨해지거나 풀리는 일을 좀 방지할 수 있겠죠. 그래서 눈매 교정은 돌출눈의 경우에는 같이 해주게 되는 경우가 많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눈 밑 수술, 눈 밑 지방 재배치나 그 다음에 하안검 수술이 되겠죠. 그때 돌출눈과 함몰눈의 차이인데, 먼저 눈 밑 지방 재배치 수술에 있어서 돌출눈은 우리가 안와 뼈 안에 안구가 들어있는데 뼈 안에 안구가 바로 여기서 막 움직일 수는 없잖아요. 뼈와 안구 사이에 이렇게 위쪽이랑 아래쪽에 그 눈 속에 있는 지방이 있어요. 뼈 안에서 안구가 이렇게 잘 왔다, 이렇게 양 옆으로 잘 움직일 수 있게, 위아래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좀 완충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지방이 있는데, 눈 밑에 있는 그런 지방을 눈 밑 지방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안구가 돌출이 되면 눈 밑에 있는 지방이 같이 밀려서 돌출이 되겠죠. 겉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이냐? 눈 밑 지방 부분이 불룩하게 나와요. 그래서 눈이 돌출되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99% 눈 밑 지방이 불룩해요. 그럼 눈 밑 지방이 불룩하면 그 아래쪽으로 그늘이 생기고, 이게 이제 다크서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굉장히 많이 수술을 하세요, 그런 분들이. 반대로 이제 눈이 함몰눈인 경우는 거꾸로겠죠. 눈밑 지방이 있는데도 함몰눈이니까 눈밑이 꺼져 보여요. 전체적으로 눈밑이 꺼져서 어두워 보이는 그런 일이 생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해서 이 꺼진 부분에 nanofat 같은 방식의 그런 지방 이식을 통해서 눈밑을 오히려 채워주는 것이 좀 더 밝은 그런 효과를 나타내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하안검 같은 경우에 있어서 또 말씀을 드리면, 그 하안검 할 때 그 애교살을 만들잖아요. 우리 밑에 이제 눈 밑, 원래 정상적으로도 있죠. 이렇게 웃을 때 특히 더 이렇게 잘 보이는 그런 애교살. 근데 이게 좀 돌출된 경우에 있어서 애교살이 좀 잘 보여요. 반대로 함몰된 경우는 애교살이 있어도 좀 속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좀 덜 보이는 편이에요. 특히 하안검을 할 때 가장 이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눈 밑이 이렇게 뒤집히는 경우잖아요. 안검 외반이라 그래서. 근데 돌출눈의 경우는 가뜩이나 이게 밑으로 밀리기, 밑으로 가기가 쉽기 때문에 이 안검 외반이 되는 것을 어떤 막기 위한 그런 부분에 특히 신경을 써서 수술을 해야 돼요. 뭐 돌출눈과 함몰눈은 사실 수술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항상 이제 신경을 쓰고 주의를 기울여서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본인이 상태를 아시면, 아, 내가 어떤 그냥 단순히 이렇게 내가 눈성형을 할 때 그냥 뭐 쌍꺼풀 만들겠다 뭐 이렇게 하는 거보다 좀 더 나아가서, 아, 나의 눈 상태에 따라서 조금 수술 방법이나 이런 것도 모양이나 아니면 결과까지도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구나, 이런 거에 좀 도움이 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돌출눈과 함몰눈에 있어서의 그 눈 수술 방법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